연습실에 불어닥친 운동바람. 몸짱되기 프로젝트. 이렇게 했는데도 살 안 빠지면 어떡해요? 이거, 아니 이거 나 이거 동물농장에서 봤어. 아. 두두두두.
이거 할 거야. 엉덩이 올릴 거야. 셀카 뭔가 좀. 날씬해서 다리가 내 팔인 아이들 있다고. 어떡할 거야 그거? 그, 그, 그 길에 너무 먹을 게 깔려 있어.
길에 먹을 게 깔려 있어. 어디 있어? <laughs> 와, 한약 냄새. 삼계탕 먹고 싶다.
먹는 얘기 그만해 이 자식아.
저는 아, 맞다. 오 브릿지. <laughs> 오 브릿지. 오 브릿지. 예 브릿지. 어 브릿지. <laughs> 음 브릿지. 일 분 톡. 오늘 초이의 이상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는 어느 정도?
키는 나만 해도 돼.
<laughs> 뭐지, 왜 이래.
우리 연습실이 이렇게 깔끔합니다. 근데 이상형이니까 백칠십오 이상 됐으면 좋겠어요.
음. 백칠십오. 또 키 말고.
키 말고 웃는 게 예뻤으면 좋겠어요. 희한한 거 말고. 웃는 게 희한한 거 말고.
이상형이 딱딱 떨어지는데?
그리고 눈이 쌍꺼풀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똘끼 도는 눈 말고 담백한 눈.
얼마? 언니 남자친구 언제 만나실 계획이신가요?
얼굴 진짜 제가 보기엔 올해 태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마흔 되기 전에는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꼭 만날 거야. 야, 넘어오지도 마.
돌아가면서 너 학교 보내는 줄 알아?
아니지? 뭐 이렇게 동영상처럼 찍어?
다이어트 하신다면서.
네, 하고 있어요 지금.
그럼 뭐야? 피자 다이어트?
원푸드.
아니, one food 다이어트 하시는 거예요?
다 똑같잖아. 다 피자잖아.
아, 아.
짜장면이 없어. 피자에 짜장이
어우야, 뒤태 섹시하다. 어우, 야야야야. 어우, 야야야. 아,
유튜브 봤어?
완전 웃겨.
나 장난 아니야. 그거 잭슨 쩔어.
와, 소름 완전 장난 아니었지?
나 이거 따라하다가 따라하다. 야, 야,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연습실 왜 이래?
나, 나?
너네 또 쓰고 안 치우고 갔지? 야, 진짜 치우고 다니라고.
아니, 야, 솔직히 요즘에 서울대 나온 사람들도 실업자 천재 아니야?
서울대?
왜 난리야?
분위기 좀 잡아.
거리도 너무 많아서 정말 전 세계가, 예, 전 세계가 찾아드는 곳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인의 또 사랑을 받고 있는 함평군입니다.
당신의 자리.
미래에서 왔지 뭐. 야, 중국말해. 하지 마. 아름다운 한 마리의 빙구. 걔, 걔 진짜 수영 못하네.
해녀 아줌마. 해녀 발견. 야, 그걸 꼈으면 물에 들어가야지. 산소호흡기가 아니.
아브라카다브라. 아브라카다브라. 마다하드르스트 카타브라. 나가라 토어 타이 토 토. 순대는 시장 순대. 생일 생일을 맞이하여.
지났는데 뭔 소리야?
나까지 흔들려. 내 마음, 보험 아줌마들의 마음을 담아. 이거 마음.
첫 번째, 엠보싱 화장솜.
엠버싱. 화장솜.
두 번째, 엠보싱 화장솜. 세 번째, 엠보싱 화장솜. 세 번째, 엠보싱 물티슈. 엠보싱 물티슈. 리빙 물티슈. 끊임없는 물티슈.
아,
라스트 선물.
아, 축하드립니다.
맞아? 간다이? 간다이?
그래.
나 간다이? 떨린다이? 이거 이래 하고.
그래. 그래, 그거 놓지 마라. 애들이 몰려온다. 구경 온다.
뭐야, 줌 세우냐?
네, 여기는 인천에서 저희 건대역으로 가고 있는 지하철 안입니다. 아, 저희는 공연을 끝나고 이제 집으로 향하고 있고요. 아, 여기가 어느 역인지 대충 모르겠습니다만 어느 순간 정신을 차리고 보니 우리 초이 씨가 안녕. 지하철역에서도 쫓겨났습니다. 아, 저희 집에 가고 여긴 어딘가요?
상서.
네, 초이님을 밀착 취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긴 무슨 일로?
배송식 씨 만나러 만나왔어요. 아, 개구리.
아. 제가 읽은 책은 아. 삼 권이 사라졌음.
결혼 축하해.
리아 언니 결혼을 감축드리옵니다.
리아 언니 결혼을 축하드립니다!